헬스장에 다양한 블랙리스트들이 있습니다. 근데 그분들이 제가 먹고 살 기반을 만들어줬어요. 때는 대략 15년 전. 저는 굵직굵직한 회사들이 모인 강남 한복판 대형 헬스장 베이비 PT 트레이너였습니다. 거기서 좀 애매한 블랙리스트 한 분이 있었어요. 매일 바쁜 점심시간에 1회 PT를 3회에 나눠서 해달래요. 누가 그걸 하겠어요? 접니다. 알고 보니 그 블랙리스트 불인이었어요. 카이스트 석사 출신의 워커홀릭. 아침 7시쯤 출근해서 매일 야근을 하더라고요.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점심시간 딱 1시간뿐이었던 거죠. 근데 보세요.
헬스장에서 회사까지 뛰어도 오고 가는데 20분, 씻고 정리하는데 20분.
아무리 빠듯하게 시간 내도 PT 받을 시간이 20분밖에 없는 거예요. 하려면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뭘 해야 될지 모르겠었던 거죠. 와, 이 미션 성공하고 싶다. 제 생존 체력 숙제 시스템이 그때 시작됐어요. 돈은 안 되죠. 무조건 PT 차 있을 시간에 20분만 하고 비워놨으니까요. 근데 시든 화분 가던 그분 체력이 쑥쑥 좋아지는 게 보이니까
와, 도파민 터지대요?
그때부터 바빠서 PT고 운동이 꾸준히 못 나온 회원들을 일부러 도맡아기 시작했어요. 당장의 돈보다 인정욕과 성과에 굶주린 제 도파민 시스템이 이긴 거죠. 그렇게 생존 체력 세상에 나온 거예요.